화성특례시 우리꽃식물원. 화성특례시 송산동 우리꽃식물원은 도심 속에서 자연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생태문화 공간이다. 약 십이만 제곱미터 부지에 천백여 종의 식물이 사계절 내내 자라며 식물의 전설과 이름의 유래를 이야기로 풀어내는 스토리텔링 해설이 인기다. 호주 공룡시대의 희귀종 올레미 소나무를 비롯해 호랑가시나무, 삼지닥나무, 개암나무 등 전통식물이 관람객의 호기심을 자극한다. 한옥형 유리온실 사계절관에는 난대식물과 수생식물이 어우러지고 놀이숲과 은행나무길은 가족 단위 휴식 공간으로 사랑받는다. 식물마다 담긴 철학적 메시지와 자연의 생명력이 어우러진 이곳은 시민에게 배우고 쉬며 치유받는 도심 속 생태 교실로 자리 잡았다.